안녕하세요, 폰터티비입니다. <laughs> 제이와이티. 자, 오늘 드디어 가져온 차는 케이 팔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점 육 터보에 일 점 육 터보죠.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계약을 하면은 상당히 출고 기간까지 오래 걸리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케이 팔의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케이 팔의 뭐 삼 점 오라든가 이 점 오라든가 그런 모델을 보면은 아시겠지만 외부적인 디자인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점 육 터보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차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기량이 높은 삼 점 오나 이제 가솔린 모델보다는, 물론 얘도 이제 가솔린 모델이긴 하지만 하이브리드라는 장점 때문에 시내 주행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계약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전면부의 디자인은 뭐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 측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k 팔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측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 휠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휠은 이제 요즘에 국산차가 타이어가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미쉐린 타이어 이사오 사오 일팔 십팔 인치예요. 어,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은 보통 대부분이 뭐 십구 인치, 이십 인치를 기준적으로 많이 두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이기도 하고 또 연비 측면을 위해서, 어, 휠의 인치업 사이즈 수는 조금 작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브레이크는 지금 대용량 원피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투피 정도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이게 투피, 어, 원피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예, 디스크 사이즈가 좀 작은 거 보니까. 하지만 그래도 요즘 나오는 차들은 브레이크 성능은 그래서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사이드 미러, 어, 제가 케이 팔을 조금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조금 느낀 점이 뭐냐면, 사이드 미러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공기, 주행을 하다 보면 이 공기가 일로 빨아들지 않습니까? 이 소음이 조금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차체가 좀 커진 거, 예, 그리고 일단 이 C필러 쪽을 보시면 디자인을 좀 줬죠. 이렇게 삼각형으로 또 이렇게 디자인을 좀 준 거, 여기 유리와 유리가 이렇게 성형이 된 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리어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어, 리어를 보고 계세요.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번에 조금 달라진 점이 뭐냐면 엠블럼이 변경이 됐어요. 케이 팔하고 기아 로고도 이번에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k 팔 엠블럼도 이 글씨가 약간 필기체, 영어의 필기체 약간 흘린 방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일체감 있게 에이치이브이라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약자로 써가지고 엠블럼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플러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막혀 있습니다.
가라예요. 그리고 트렁크를 이렇게 여시게 되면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케이팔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프백이라든가 그런 걸 상당히 많이 실을 수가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은 이렇게, 예, k8 rear 디자인을, 어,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k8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새로 도입된 스피커 시스템, 윈도우 스위치들은 전부 다 이제 소렌토랑 이제 뭐 카니발이랑 비슷하게 디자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아무래도 이 시트 화이트 디자인이다 보니까 투톤으로, 그 다음에 기어박스, 네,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이제 around view, surround view 시스템, 주차 파킹 어시스트 시스템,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요건 참 디자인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번에 제가 좀 자랑을 많이 하는 이 공조기 타입이죠. 이 공조기 타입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딱 켜가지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좌측이 이제 속도가 나오고, 요거 지금 이렇게 우측에, 예, 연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연비가 지금 보통 십삼 점 사예요. 예, 연비가 상당히 좋죠. 게이지 같은 경우에도 기름 게이지가 이만큼밖에 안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백육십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 방향 요걸 눌러줘야지만 이제 뭐 오디오, 인포테인먼트 이런 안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공조기 버튼을 눌러줘야 이런 식으로, 이런 기술력은 상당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싹 이런 이렇게 왜 요즘 이런 모양을 자꾸 고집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기아가. 예, 하여튼 이렇게 약간 커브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하실게요. 자, 연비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십육 점 팔, 네, 도심 십육 점 구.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고속으로 가게 되면 알피엠을 좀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내연기관으로 전환이 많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조금은 떨어지고요. 어, 시내 주행 같은 경우는 알피엠을 좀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전기, 예, 그러니까 배터리로 가는, 네, 그런 타입을 보여주고 있죠. 뒷좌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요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버튼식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핸드폰, 시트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싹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헤드레스트 요, 요거는, 예, 이, 이, 이거 용도로가 참. 일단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D에 들어가면 시동을 안 킨 것처럼, 그러니까 전기차처럼 되게 조용해요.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이브리드가 그 약간 그 뭐랄까요, 보행자들 보호를 위해서 전기의 그 고유의 그 고주파음 소리가 납니다. 오 하는 소리 있잖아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하이브리드는 거의 뭐 시내 주행을 위한 차네요. 딱 봐도 그냥 조용하고, 예, 부드럽고. 오, 오, 잘 나간다. 어, 생각외로 잘 나가네. 연비도 좋으면서 차도 잘 나가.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예, 일단은 차값이 좀 문제긴 한데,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서스펜션이 k8 같은 경우에는 케이 세븐과 비교를 했을 때 살짝 뭐랄까요, 서스펜션이 약간 좀 굉장히 좀 하드해진 그런 세팅 값을 보여주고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약간 좀 딱딱하다. 예, 하지만, 어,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제 모든 서스펜션이 전부 대부분 다 조금 약간 살짝 딱딱하게 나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어, 근데 굉장히 좋다. 어, 차 잘 나가네. 그렇게 밟았는데 연비가 아까 십삼 점 삼에서 영 점 일밖에 안 떨어졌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네. 이게, 어우, 음. 악셀링 반응 속도는 조금 느려요. 예, 느린데 처음에는 약간 스타트 할 때는 약간 전기차 타는 느낌이고, 어, 고속으로 좀 가게 되면은 이제 내연기관차를 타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이 딱 듭니다. 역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후진할 때 띵띵띵 소리가 나네요. 자, 이렇게 k8 시승 한번 해봤습니다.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출퇴근 거리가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원래 소나타 하이브리드나 k5 하이브리드 나왔을 때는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가면 갈수록 연비의 생각을 더 많이 고려를 하시고, 또 이제 중고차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터보 모델, 예, 터보의 하이브리드, 어, 상당히 매력적이긴 합니다. 차도 되게 잘 나가요. 아, 좋네요. 일단은 여러분들 신차 구매 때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차 팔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k8 시승차를 제공해 주신, 예, 담당자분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laughs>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